아홉 시에 또 농해근 또 안정권 대표가 또 아, 씨발놈이 진짜 인직대 족백제 씨발 농해근 이 법원 앞에서는 이십사 시간 방송이 됩니다. 집에서도 방송이 됩니다. 강수 병원에서 방송이 돼요. 그러고 이제 조만간에 보석으로 이제 또 전환되면 이제 수술을 빨리 받아야 되거든. 수술 받고 걸을 수 있도록 되면 점점 좋아질 테니까 이제 내가 이 안빠들을 싹 추스리 봐가지고 군기 빠진 인간들한테 이제 철퇴를 가하고, 하하. 아, 이제 one two three four 저 안에서 내가 얼마나 계획을 세웠던 동 몰라. 정말로 내가 성경을 사통독을 하고 완필독을 하고 입이 안 죽었다 그자?
안 죽었지 이거지.
어, 믿음 아멘해.
아멘.
자, 일단 저녁에 이제 더 하면 또 사이비라고 또 지랄병 펴다 말아. 자, 저녁 아홉 시에 봅시다 여러분. 빠이빠이. 예, 내가 일일이 전화 못 드리는 건 교통권 때문에 그러니까 마음으로 다 하나하나 좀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담아, 담아서 주세요, 국장님. 담아서 주세요.